여러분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가 로마서 사 장을 읽어드리면서 로마서 사 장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고 말씀에서 귀중한 영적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것은 우리의 희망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니, 간절한 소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 희망이라고 한다면 보다 윤택한 삶을 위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는 돈이 많아진다거나 보다 높은 지위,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존경받는 것, 뭐 사회적 명성 같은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보다 더 절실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의 소원입니다. 억울한 누명이 벗겨진다든지 실수로 일어난 사고에 대해 원만한 해결이 된다든지, 그리고 또 치료 불가능한 질병으로부터 우리가 완치되는 것, 그 밖에 우리 힘과 노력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일들을 우리는 소원이라고 말합니다. 바로 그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앞으로 일어나야 될 소망이죠. 자, 그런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소원은, 자, 하나님에게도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요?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그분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땅의 모든 족속, 모든 민족, 모든 나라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가 있고, 그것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이 땅을 살고 있습니다. 아직 하나님을 믿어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가지고 계셨던 그분의 계획, 그분이 예정한 일입니다. 우리를, 죄에 빠진 우리를 하나님이 구속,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서 이 죄에 빠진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자, 이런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소원, 그리고 우리가 소망하는 우리의 소원, 바로 그것이 일치되느냐라는 점입니다. 즉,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는 것하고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같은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마음속에 바라고 원하는 것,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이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것하고 일치하는가? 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일치한다면 정말 천만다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꼭 이루어집니다. 근데 만약 이것이 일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을 죽도록 신뢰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에 서로 부합되지 않는다면, 맞지 않는다면, 핀트가 포커스가 서로 맞지 않는다면 우리의 바람이, 우리의 꿈이, 우리의 소망이 이루어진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즉, 내 욕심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주의 뜻이 이루어질 따름입니다. 오늘 로마서 사 장을 제가 읽어드렸지만 이 로마서 사 장을 제가 묵상하는 동안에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의 몇 가지 특징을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흔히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로마서 사 장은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해서 믿음의 조상이 됐는가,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다는 점입니다. 아브라함은 메소포타미아라는 땅에 평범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자, 자식도 없는 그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식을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먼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곧 약속이죠. 그런데 재밌는 사실은 아브라함이 그와 같은 것들을 원해서 소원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와 약속을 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그랬을 때 이게 이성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이미 늙어버렸는데 아들을 주겠다. 그리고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밤하늘의 무별처럼 많은 후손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의 이성으로는 납득되지 않았고 전혀 상식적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아브라함이 의심하지 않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은 우리가 예 하고 믿을 때, 아멘 하고 믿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약속은 시간이 가면 잊혀지고 나이가 들면 모든 것이 쇠약해지기 마련인데요. 아브라함은 거꾸로 더 견고해졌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고 아브라함은 그것을 약속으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는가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믿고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삶의 모든 포커스를 연약한 자신에게 맞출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원하신 하나님, 이 약속을 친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포커스를 맞추고 살아야 한다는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는 말씀이 로마서 사 장 말씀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 가운데 제가 즐겨 부르는 찬양이기도 합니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이 세상의 풍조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바뀝니다. 지금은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몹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내고 있지만 이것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을 얼마나 굳게 믿고 신뢰하느냐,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자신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약속으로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처럼 평범했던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제 이 성경의 마지막 남은 약속 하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주님은 곧 다시 오십니다. 이 약속을 굳게 믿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을 그리스도의 제자요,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일 세기를 살았던 그리스도인들이 헤어질 때마다 했던 인사를 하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님은 곧 다시 오십니다. 이 한 주간에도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좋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